예, 안녕하십니까, 이원발입니다. 오늘도 북한산 가기 위해서 나섰는데요. 앞으로 종종 구독자분들하고 산행을 좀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저 북한산 둘레길을 좀 같이 걸어주지 않겠냐고 제안을 해서 <laughs> 오늘 좀 늦지막히 나섰습니다. 오늘 북한산 둘레길 아마 8구간을 걸을 것 같습니다. 영상에 잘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연신내에서 7211번을 타고 진관사에 내렸습니다. 여기는 진관사 입구 한옥마을 생태공원인데요. 여기에서 오늘 둘레길을 시작을 합니다. 여기가 북한산 둘레길 8구간 들머리입니다.
오늘 걷는 길이 북한산 둘레길 8구간이죠. 구름정원길입니다. 이제 여기 진관사에서 시작을 해서 불광동까지 지금 갈 겁니다. 한 약 5km 정도 됩니다. 예. 이 북한산 둘레길이 단점이 하나 있어요. 이를테면 이게 산으로 해서 쭉 둘레길이 좀 이어져야 되는데, 이제 아무래도 사유지들이 많고 이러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끊겨 가지고 도로를 걸어야 되는 그런 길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 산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별로 그런 길 그렇게 좋아하지 않잖아요. 싫어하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둘레길을 잘 안 가는데 이 길만큼은 괜찮아요. 그래도 이따가 이제 중간에 한번 <clears throat> 불광사 있는 데서 조금 포장길을 좀 건너서 이어지긴 합니다만, 그래도 비교적 산길을 걷게 되는 둘레길입니다.
둘레길 중간중간에 이렇게 쉬어갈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이렇게 북한산 둘레길은 남녀노소 누구나 가릴 것 없이 무난하게 걸을 수 있는 편안한 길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걷는다면 더없이 좋겠죠. 여기서 선린공원 지킴터를 통과해서 향로봉으로 향할 수 있죠. 우측으로 내려갑니다. 자, 이제 여기서 불광사 앞 수리공원까지 포장길로 300m 정도 올라가야 됩니다. 수리공원을 가로질러 들어서면 둘레길로 이어집니다. 여기서 좌측으로 1.1km 올라가면 쪽두리봉이고요. 쭉 직진합니다. 활짝 핀 개나리꽃이 봄의 정취를 한껏 높입니다. 벚꽃 또한 절정을 이루고 있네요.
봄의 정취를 흠뻑 느끼며 구독자와 함께한 북한산 둘레길 8구간 구름정원길을 이렇게 해서 마무리합니다.